안녕하세요. 오늘은 송암공원 중흥S클래스 SK뷰 현장에 다녀와 보았습니다. 광주시 남구 송화동 백칠십칠 다시 오 번지 일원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하 삼 층에서 최고층은 이십칠 층으로 총 열일곱 개 동 천오백칠십오 세대의 대단지입니다. 타입은 팔십사 타입이 주를 이루고 있으며 백팔 타입도 함께 구성되어 있습니다. 입주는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 예정이며 약 삼 년 구 개월 정도의 기간이 남았습니다. 송암공원 중흥S클래스 SK뷰 청약 결과는 미분양이 되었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만 일 점 삼 대 일이라는 경쟁률을 보였고 나머지는 전부 미달입니다. 사실 요즘 분위기로는 크게 놀랍지도 않습니다. 단지 배치가 남동향과 남서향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백칠 동부터 백십칠 동까지 남동향의 고층인 경우는 공원뷰가 예상이 되지만 남서향 단지의 경우는 진아리채 오 차 및 하늘채 단지로 인해 뷰가 막힐 수도 있습니다. 주출입구 진입은 진월동 및 나주에서도 수월하게 가능할 듯하며 부출입구 진입 시에는 진아리채 쪽으로 살짝은 돌아서 진입하는 모습입니다. 주출입구 쪽으로는 초등학교 부지가 계획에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기준층 십일 층 이상 분양가는 오억 사천팔백오십만 원이며 발코니 확장비 이천오백만 원으로 평당가 천육백팔십만 원 정도입니다. 단 중도금 이자 후불제와 옵션이 추가되면 평당가는 더 올라갑니다. 송암공원 중흥S클래스 SK뷰 단지 주변의 시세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효천 일 지구의 시티 프라디움 중흥 S클래스는 사억 중후반을 형성하고 있으며 효천 이 지구 쪽은 삼억 초반에서 삼억 후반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주변의 입지 환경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주출입구 맞은편으로는 송암 산업단지가 위치하고 있으며 저 멀리 금당산도 위-, 보이고 있습니다. 왼편으로는 송암 고가차도가 있으며 송원대학교, 그리고 저 멀리는 효천 일 지구의 단지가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바로 앞으로는 효천중학교와 인성고등학교가 있으며 효천역도 근접해 있는 부분입니다. 뒤쪽으로는 효천초등학교가 배정이 될 예정이며 효천 이 지구의 아파트 단지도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뒤쪽으로는 송암공원이 위치하고 있으며 추후 솔빛마당, 활빛마당, 늘빛마당 등 이러한 부분으로 구성이 될 예정입니다. 또한 진월동 방면으로도 이동이 편리하며 이순환도로도 손쉽게 이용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송암공원 중흥S클래스 SK뷰를 개인적인 관점에서 바라본 장단점이라면 신축의 일군 브랜드와 천오백칠십오 세대의 대단지, 초품아, 그리고 이순환도로 인접 등 충분히 좋은 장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반면 주변으로 상권 형성이 수월해 보이지 않을 듯하며 육억이라는 분양 금액이 살짝은 아쉬움으로 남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물론 사 년 후에 육억이기에 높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이 부분은 개인의 생각 차이가 있을 듯 합니다.
단순히 저의 주관적인 의견이며 참고만 하시고 결정은 각자 선택의 몫입니다. 오늘 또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셔요. 감사합니다.